삼성전자 흑백 레이저 프린터는 가정용 및 사무용으로 최적의 선택입니다. 첫째, 빠른 인쇄 속도로 여러 장을 연속 출력할 때도 답답함이 없습니다. 둘째, 아담한 크기로 책상 위에 부담 없이 설치할 수 있어 공간 활용이 뛰어납니다. 셋째, 깔끔한 출력 품질로 인쇄물이 선명하게 나옵니다. 사용자는 소음이 적고 편리하다고 평가하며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으로 만족감을 느끼고 있습니다. 기본 성능에 충실한 이 프린터는 학생이나 간단한 업무 용도로 강력 추천합니다. 삼성 에스엘 제이 일육팔공 컬러 잉크젯 복합기는 가정용으로 최적화된 제품으로 뛰어난 가성비와 간편한 설치가 큰 장점입니다. 문서 인쇄는 선명하고 컬러 출력은 자연스러운 색감으로 아이들 과제나 사진 출력에 적합합니다. 복사와 스캔 기능도 우수하여 해상도 설정이 가능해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유지비 부담이 적고 디자인이 깔끔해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립니다. 구매자들은 설치가 쉽고 전반적인 사용 경험에 매우 만족하며 처음 프린터를 구매하는 분들에게 자신있게 추천하고 있습니다. 캐논 PIXMA Wi-Fi 잉크젯 복합기 엠지 삼공구공은 가성비 최고의 제품으로 인쇄, 복사, 스캔 기능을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. 무선, Wi-Fi 연결이 가능해 스마트폰이나 노트북에서 간편하게 출력할 수 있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. 최대 해상도 사천팔백 엑스 육백 디피아이로 선명한 인쇄가 가능하며 흑백 인쇄 속도는 약 팔 점 영 알피엠로 빠릅니다. 사용자들은 설치가 다소 어려웠지만 Wi-Fi 기능 덕분에 편리함을 느꼈다고 합니다. 특히 아이를 둔 가정에서 유용하게 사용되고 있으며 잉크 소모도 효율적입니다. 이 제품은 가정용으로 충분히 추천할 만합니다. 캐논 무한 무선 잉크젯 복합기 지 삼구일공은 가격 대비 뛰어난 성능과 실용성을 자랑합니다. 깔끔한 디자인과 컴팩트한 크기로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리며 무선 기능 덕분에 스마트폰이나 노트북과 쉽게 연결할 수 있습니다. 출력 품질은 선명하고 자연스러워 문서와 사진 모두 만족스럽게 인쇄할 수 있습니다. 특히 무한 잉크 시스템으로 잉크 비용 걱정 없이 대량 출력이 가능해 가족 사진이나 자료 정리에 유용합니다. 사용자들은 이 제품의 편리함과 성능에 매우 만족하며 자신있게 추천하고 있습니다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